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빛이 생겨라 그러자 빛이 생겼어요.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어요. 이날은 첫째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물 가운데 둥근 공간이 생겨 물을 둘로 나누어라. 아래의 물과 공간 위의 물을 나누니 그 공간을 하늘이라 부르셨어요. 그날은 둘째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 아래에 묻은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은 드러나라. 하나님께서 묻을 땅이라고 부르시고 모인 물은 바다라 부르셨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땅은 풀과 씨를 맺는 식물과 씨가 든 열매를 맺은 온갖 과일나무를 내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어요. 이렇게 땅은 풀과 씨를 맺는 식물과 씨가 든 열매를 맺는 과일나무를 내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어요. 이날은 셋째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빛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고 계절과 날과 해를 구분하라. 우주 공간에 떠 있는 것들은 하늘에서 빛을 내어 땅에 비춰라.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두 개의 큰 빛을 만드셔서 그중 큰 빛은 낮을 다스리고 작은 빛으로 밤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또 별들을 만드셨어요. 이날이 넷째 날이에요. 신앙의 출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이 말씀만 잘 기억한다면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전할 말을 다 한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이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됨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세상을 만드셨죠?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전도사님이 퀴즈 하나 낼게요. 이 책상, 의자는 누가 만드셨죠? 사람이요. 잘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를 하나님께서 다 만들어 주신 거예요. 빛과 공기와 나무와 식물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많은 것을 주셨는데 매일매일 감사드리고 있나요? 하나님은 일할 수 있는 낮도 주시고 쉴 수 있는 밤도 주셨어요. 그런데 전도사님, 내가 힘들고 어렵고 마음이 무겁고 컴컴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아름아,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해보자. 이 세상이 아무런 질서가 없고 텅 비고 어두웠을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빛을 주셨어요. 하늘을 만드시고 땅과 바다를 구별하시고 땅에 나무와 풀도 주시고 이 세상을 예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불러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에 빛을 비춰주시고 나의 힘든 마음 그리고 나의 계획 어떤 것들도 나보다 더 멋지게 만들어주실 거예요. 전도사님, 그런데 하나님께 어떻게 이야기해요? 전사님이 가르쳐 줄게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 시간을 통해 친구들을 만나주시고 내가 기도드릴 때 들어주세요. 그리고 성경책을 읽을 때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전도사님과 약속할까요? 예배 시간을 잘 지켜요. 두 번째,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성경을 읽어요. 세 번째, 항상 기도드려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빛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어린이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과 땅과 이렇게 멋진 나무와 꽃들 우리가 잘 아끼고 감사하며 살게요. 하나님, 우리가 모두 모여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친구들, 선생님들 건강하게 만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어떤 놀이 할지 너무너무 궁금하죠? 오늘은 말씀에 어떤 말씀을 배웠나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첫째 날 무엇을 만드셨나요? 빛이 있어라. 그러니까 빛이 생겼어요. 맞아요. 빛에 관한 놀이예요. 빛이 있으면 항상 무엇이 따라오죠? 그림자예요. 우리 친구들 밖에 나가면 내 뒤에 뭐가 따라오죠? 그림자가 따라와요. 그림자 놀이는 탐구력과 추리력, 그리고 이것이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상상력도 높아져요. 그리고 빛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을 배우면서 과학적 사고력도 쑥쑥 커진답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준비물 먼저 알려줄게요. 준비물은 이렇게 후레쉬예요. 이렇게 flashlight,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나무나 잡지 등을 이렇게 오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재미있게 하려면 이 앞에 셀로판지 같은 거를 준비해 주셔서 색도 변하는 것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둠이 있어야 돼요. 밝으면 잘 되질 않아요. 그리고 우리 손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이게 무슨 모양이죠? 그리고 이건 무슨 모양이죠? 우리 친구들 오늘 놀 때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 친구들, 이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나비예요. 자, 그러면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토끼 두 마리가 뛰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것도 맞춰보세요. 오늘 나온 말씀 중에 하나님께서 물을 모으시고 땅이 나오니 그 위에 나무를 심어주셨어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이 앞에 이렇게 셀로판지를 놓을게요. 색이 변했어요. 자, 이렇게 밤에 초생달이 떴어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이렇게 그림자 놀이 해보세요.
그림자 놀이 너무너무 재밌죠? 전도사님도 그림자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말씀으로 빛을 만드셨지 하고 잊지 않을 거예요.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꼭 기억하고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